이게 우리 일본에서 일하고 있는 한국인들 사이에서 제일 인기가 좋은 카페오레가 되겠습니다. 그죠? 천만 유튜버?
네, 맞습니다.
계산하러 갈까요? 먼저 가세요.
계산은
계산은 제가 하겠습니다. 자, 들어.
黒いますか？
찍어라. 大丈夫です。
298円。
잔돈이 졸라 많군요. 와, 점원이 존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170, 180, 190, 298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씨발 안 된다. これでやります。 아, すいません。
500円お願いします。
일본은 잔돈 때문에 존나 짜증나요, 여러분들.
202円のです。
아, 너무 아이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이제 꺼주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